우울할 때는 실컷 우세요. 노래를 부르고 정신없이 노는 것도 좋습니다. 운동을 하거나 걷는 것도 도움이 돼요. 하지만 진짜 위로를 원한다면
아, 요즘 너무 힘들어서 맛있는 거라도 먹으러 갈까?
이젠 당신의 마음을 들려주세요. 그때야 비로소 진짜 위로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당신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변에 힘들어하는 사람이 보이나요? 혹시 지금 너무 힘든가요? 잊지 마세요. 당신 곁에는 일삼구삼이 함께합니다.